얼른 와. 어디 있었어? 얼른 와. 오야, 조용히 하고 올라와. 올라와, 노랑이. 옳지. 에휴, 세상에 물이 얼었다. 응, 놀라지 마. 물이 얼었어요. 노랑아, 노랑이, 얼른 와. 아뚜가, 빨리 와. 뚜기도 와야지, 뚜기. 얼른 가. 왜 너 혼자 와? 뚜기 데리고 와야지. 응? 뚜기 왜 안 와? 어? 뚜기 언제 왔어? 어이구, 빠르네. 응? 빨라요? 아이고, 다 왔어? 아이고, 이뻐라. 응. 배고팠지? 응. 얼른 가, 얼른 가. 물지 마. 핥아주네. 웬일이야? 아뚜가, 빨리 와, 얼른. 자, 얼른 와. 빨리 와. 배 안 고파? 자, 노랑이, 이쪽으로 돌아. 노랑아, 이쪽으로 돌아. 여기 있네, 여기 있네. 옳지. 아뚜기. 뭐? 아뚜가 어디가? 어젯밤에 지하주차장에서 어? 사료 달라고 소리 질러가지고 사료 줬더니 배 안 고픈갑네? 어? 먹어. 노랑아. 아뚜가 어디가? 이놈 가시네가. 얼른 먹어. 먹어. 먹어, 먹어, 먹어. 먹어. 아뚜가. <laughs> 아뚜가. 아뚜기 추루 하나 줄까? 응? 노랑이 아줌마가 몰래 추루 하나 줬는데. 응? 어, 노랑이도 온다. 자. <laughs> 노랑이도 줘? 자.
응. 오뚜기 거. 노랑이는 하나 먹었으니까 사람들 불라. 그래서 얼른 들어가야 돼. 하면서 짜줄게. 가만있어 봐, 짜줄게.